어,
딸기책 또 읽을 거야?
어, 딸기 택이 없네.
음, 아, 없네. <laughs> 누나 책 읽는다, 그럼.
아니,
눈 오는 날이면. 어, 담이 안 보는 거야?
야옹이,
볼 거야?
마야옹이,
야옹이, 어, 누나 책 먼저 읽고 보자. 웅 한다. 하늘이 잔뜩 흐려. 내일 눈이 올지도 모르겠어. 눈이 오면 우리 뭐 할까? 눈 오는 날이면. 엄마, 유리창에 얼음꽃이 피었어요.
우아디 꼬끄꼬,
우와, 눈 왔네. 길에 눈차도 왔어. 헉, 눈 치우는 차 봐봐.
아까
지나가는데 길이 생기지. 눈사람 만들러 가자. 물구나무선 눈사람. 우리 가족 눈사람. 강아지 눈사람.
어, 귀여워.
어. 크, 괴물이다. 얘는 괴물이다. 그냥 눈 덩어리다, 눈 덩어리. 누워서 팔다리를 파닥파닥. 눈천사 완성. 하얀 눈 위에 구두 발자국. 뽀드득 뽀드득 구두 발자국. 어, 이건 자동차 바퀴. 이거는 강아지네. 어디 가는 거야? 겨울눈은 털복숭이네. 눈이 쌓여서 꽃처럼 보여. 솔잎 사이에 눈이 가득해.
하마물.
어? 아, 뾰족뾰족 고드름이다. 애들 발 시리겠다, 그치? 겨울새야, 춥지 않아? 물고기야, 춥지 않아? 길이 미끄러우니 조심조심. 엉덩방아 조심. 아, 또 눈 온다. 따뜻한 집에 가자.
어, 기다려봐.
응? 여기 요 사이에 하나 더 있어.
아, 영등바가 찍는다.
야옹.
어. 근데 웃긴다, 그치?
응.
걔 손을 잡고 가면 어떡해, 그치? 걔는 네 발로 걸어야 되는데, 맞지?
<laughs> 이게 뭐야.
어. <laughs> 그러니까 엉덩방아를 찢지, 그치? 이렇게 뛰어야지, 걔가. 어. 음. 음, 여긴 아직 크리스마스인가 보다, 이 책은. 맞지? 이 책은 아직 크리스마스다.
부러워.
응.
엄마, 이거 봐봐.
응.
멍멍이 넘어지는 거야? 어.
엄마 이거 봐봐.
담아 넘어지는 거 하지 마. 너는 잘 다치잖아. 어? 아까도 넘어졌지? 담아 겨울 날씨를 표현하는 말이 있을까요? 있나요?
있어. 있어.
어.
고드름.
어, 어, 고드름. 담아 동장군은 뭘까?
응, 동장군?
응. 어, 어, 어.
몰라요.
동장군은 겨울 추위가 마치 전쟁터에 나간 장군처럼 무섭고 대단하다.
엄마 여기지.
아, 동자, 겨울 동자거든.
응.
응. 다음, 사만사오는 뭔지 알아?
어, 겨울이라서
엄마 이거 봐봐.
사흘쯤 추우면 그 다음 나흘은 따뜻한다 한다.
음, 음. 다만 사흘이 삼 일이란 말이야.
응.
사흘이 삼 일. 삼 일 동안 추우면 그 다음 사 일 동안은 따뜻하단 말이야. 여기서 그 따뜻하단 말이 여름처럼 막 덥다 이런 건 아니고, 어,
적당한 만큼?
어, 어, 막 고드름이 얼 정도의 추위는 아니란 말이야. 겨울이어도 이때는.
엄마도 해봐.
음, 고마워요. 자, 성에는 뭘까?
뭐, 응?
성에는 뭘까? 성에.
어, 사는 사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잠깐만.
엄마
농담이야.
어, 유리창에 이렇게 하얗게
차가.
눈꽃.
어, 눈꽃처럼 얼음이 붙어 있는 거 있지.
응.
그게 성에야.
나 눈꽃 좋아하는데.
응. 고드름 다미 본 적 있어?
어.
어디서?
핸드폰.
아, 그래.
<laughs> 아, 맞아.
진짜로 본 적은 없잖아, 맞지? 응.
고드름 보고 싶다.
음. 고드, 엄마는 어릴 때 고드름 많이 봤지.
와, 보여워.
왜냐면 옛날에는 아파트가 많이 없었거든.
엄마 이거, 엄마 근데 나 고드름 사진 찍었어?
응.
하고 입어. 이거 하고 입어.
아니, 그때는, 그때는 사진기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서 사진 안 찍어놨는데.
응.
근데 인터넷에 찾아보면 사진은 많지.
어, 그럼 그거 보여줘.
알았어, 찾아서 보여줄게.
저는 누나 해볼래.
아니야.
<laughs> 누나 건데.
어.